안녕하십니까, 시유아빠입니다. 예, 오늘은 제일 출근하기 싫은 월요일이고요. 예, 일단 오늘은 후루꾸 중국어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중국 출장을 갔을 때 이제 굶어 죽지 않아야 됩니다. 저희는 일단은 전부 다 통역이 없고, 예, 조선족도 없고 오로지 중국 애들만 있는 그쪽에 말도 못하는데 이제 혼자 출장을 가가지고 상황을 예로 들어서 배워볼 겁니다. 자, 오늘 일단 배워볼 단어 두 가지는 배고프다, 饿, 그 다음에 밥을 먹다, 吃饭. 여기에 吃饭은 단어가 두 가지라고 해야 되죠. 吃는 먹다, 饭은 밥이에요, 밥. 그러니까 뭐 순서대로 하면 먹다, 밥을 뭐 이래 되는데 그냥 밥을 먹다예요. 밥 먹는다. 그냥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예, 오늘도 이 두 가지로 일단 끝이 났는데 상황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중국 애들이 자기네들 말을 조금 한마디라도 할 줄 알면 굉장히 저희를 귀여워합니다. 귀여워하고 좋아라 해주고, 마치 걔네들도 뭐랄까 그냥 막 자식 새끼 키우는 것 마냥 얘가 그냥 서툴지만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받아들여요. 일단. 좋게 받아들이고 그냥 엄청 귀여울 거예요, 우리가. 그냥 나 혼자만의 생각인가. 앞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우리는 또 뻔뻔해질 필요가 있는 게 중국 사람들이 우리가 자기네들 말을 할 줄 아는 걸 감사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. 예, 그거는 진짜 팩트예요. 그 사람들도 진짜 고마워하고 있을 거예요. 전에 한번 어떤 친구가 얘기하더라고. 아, 네가 그래도 대단하다. 우리나라 말을 해줘서 고맙다. 이런 얘기를 지-, 실제로 한 적이 있어요. 그때부터 조금 자신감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? 자신감이 생기더라. 아, 그래, 맞다. 나는 뭐 유창하게 중국어를 잘할 필요가 없지. 나는 외국인인데. 나는 외국인이야. 엄청 그냥 뻔뻔하게 자신감 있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렇게 마음가짐을 좀 고쳐먹고 중국 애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좀 더 외국인들하고 예, 이렇게 대화하는 거나 뭐 성격도 조금 바뀌게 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막 소심하게 아, 부끄럽다, 내가 이 말을 뭐 잘 못하겠다, 이런 거는 좀 아무래도 제이 외국어를 하기에는 좀 안 좋은 그런 거죠. 다시 잠깐 얘기가 또 잠깐 빠졌는데 상황은 그렇습니다. 일을 하다가 저희는 보통 출장을 가게 되면 밤늦게까지 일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럴 때는 뭐 당연히 점심시간이다 저녁시간이다 이거는 걔네들이 알아서 어 자기네들 그 밥 시간이니까 밥 먹으러 가자고 吃饭吃饭 해요. 吃饭吃饭. 그때는 그냥 따라가면 돼요. 따라가면 되는데 밤늦게까지 일을 한다, 뭐 저녁 열 시가 됐다, 저녁 열한 시가 됐다. 근데 얘네들이 어 야식을 줄 생각이 없어. 그러면은 그냥 바로 뭐 배를 움켜쥐고 어 이러면 돼요. 그러면 걔네들도 물어볼 거예요. 어? 너 배고파? 그러면은 그냥 어, 나 정말 몹시 배가 고파. 그거를 얘기하는 또 다른 단어가 있기는 있어요, 분명히. 근데 그럴 필요 없어요. 그냥 어, 어, 어! 좀 짜증내듯이 화를 내듯이 그러면 아, 임마가 진짜 배가 많이 고픈 거구나. 그렇게 받아들이고 물어볼 거예요. 아, 그럼 너 뭐 밥 먹을래? 하고 막 물어볼 거예요. 그러면 그냥 고개 끄덕거리면서 아, 吃饭吃饭吃饭 하면 돼요. 그러면은 걔네들이 알아서 먹을 걸 사다 줄 거예요. 설마 뭐 배고파 죽겠다는데 밤늦게까지 일하는 사람을 걔네들이 뭐 야식을 안 사주겠어요? 절대 그런 거 없어요. 그리고 방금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어하고 吃饭하고 성조가 조금 헷갈리시죠? 근데 얘기했듯이 상황 통역이 있거든요. 그 상황에서 뭐 어랑 吃饭을 뭐 따, 다르게 받아들일 수가 없어. 그냥 배고프다. 어, 얘가 밥을 먹고 싶다. 밥을 먹는다 카네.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, 중국 애들. 뭐 이럴 경우는 잘 없긴 없겠죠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한 케이스예요. 뭐 출장 가가지고 밤샘 작업을 하고 뭐 저랑 동종업계에 일하시는 분들만 이런 얘기를 듣고 약간 좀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. 다른 유튜브 영상을 찾아봐도 출장 가면 아주 고급스럽게 다섯 시 땡 하면 퇴근하고 여섯 시 땡 하면 퇴근하고 이제 그쪽 고객들이 알아서 이제 저녁 식사 대접해주고 막 그런 영상들이 많더라고요. 아우, 부러워. 그런 꿀 출장을 나도 가고 싶어 진짜. 어떻게 하면 그런 출장을 갈 수가 있지. 진짜 직업을 바꾸든지 직종을 바꾸든지 해야 되는데 맨날 이렇게 가가지고 뭐 밤늦게까지 하 일하는 이런 음, 잘못된 직업을 만나가지고 사람 힘들게 골백 만들고 갑자기 또 하소연을 하게 됐는데, 예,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은 또 다른 걸로 또 한번 생각해보고, 이게 뭐 기획을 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출근할 때 잠깐 생각해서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거라서 아마 뭐 말의 순서도 막 엉망이고 기준도 없고 막 엉망이기는 한데, 조금만 더 익숙해지다 보면 저도 뭐 예를 들어서 구독자 수도 조금 늘고 조회수도 조금씩 올라가고 하면 조금 더 기획적으로 해서 정말 예, 좀 영상도 재밌게 꾸며보고, 네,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좀 보시는 시청자분들도, 예, 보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구독 좀 눌러주시고, 예, 좀 도와주세요. 예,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, 예, 비가 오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빗길 안전 운전하시고, 예, 다음에 뵙겠습니다.